여러분, 혹시 소변을 보실 때 변기물 위에 거품이 많이 뜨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아, 그냥 물을 좀 적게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물 내리고 지나치신 적 없으신가요? 저기요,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작은 거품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인 건강노트의 박승현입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봐온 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신장 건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신장이라는 장기가 얼마나 무서운 장기인지 아십니까? 신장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도 아프다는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아주 조용히 망가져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이제 투석 받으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김영수 어르신, 올해 칠십사 세이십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어요. 담배도 안 피우시고 술도 거의 안 드시고 매일 아침 운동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소변 볼 때 거품이 좀 많이 생기더래요. 에이, 뭐 별거 아니겠지 하고 육 개월을 그냥 넘기셨습니다. 그러다가 발이 붓기 시작하고 숨이 차고 밥맛이 없어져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분은 그 자리에서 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끝난 건가요? 평생 기계에 매달려 살아야 하나요? 손자들 결혼식도 못 보는 건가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오셨더라면, 조금만 더 일찍 신호를 알아차리셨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김영수 어르신은 그날 이후로 일주일에 세 번씩 병원에 오셔서 사 시간씩 투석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평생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신장이 왜 이렇게 조용히 망가지는 걸까요? 신장을 한번 정수기 필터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아주 정교한 필터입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매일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 약, 스트레스, 나쁜 생활 습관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막혀가는 겁니다. 정수기 필터가 막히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제대로 안 나오죠. 마찬가지로 신장 필터가 막히면 우리 몸의 노폐물이 제대로 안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보시는 소변의 거품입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여러분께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오 명 중 일 명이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자기가 신장이 나쁘다는 걸 아시는 분은 절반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참을성이 많은 장기입니다. 간은 칠십 퍼센트 망가지면 증상이 나타나지만 신장은 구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도 버팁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겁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미 망가진 신장 필터를 다시 깨끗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요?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망가진 신장은 다시 좋아질 수 없습니다. 그냥 더 나빠지지 않게 관리만 하세요. 하지만 저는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신장도 살릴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들 수는 없지만 상당 부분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걸 직접 눈으로 봤습니다. 어떻게요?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준 최고의 선물, 과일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정수기 필터가 더러워지면 우리가 뭘 합니까? 청소를 하거나 교체를 하죠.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신장은 교체할 수가 없으니까 청소를 아주 잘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 청소를 해주는 물질이 바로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녹슨 쇠를 생각해 보십시오. 쇠가 비를 맞으면 빨갛게 녹이 슬면서 점점 부서지죠. 우리 신장도 똑같습니다. 매일매일 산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녹이 슬듯이 망가져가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우리 몸의 항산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몸에서 자동으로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서 신장을 보호했는데 나이가 들면 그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신장 질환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겁니다. 이 녹을 제거하고 신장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물질이 바로 과일 속에 들어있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찾아낸 최고의 신장 보호 과일 삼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를 한번 보십시오. 이 작은 열매가 왜 이렇게 진한 보라색일까요? 그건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우리 신장 필터의 미세한 구멍들을 청소해주고 염증을 잡아줍니다. 신장 필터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구멍이 수백만 개 있습니다. 이 구멍들이 막히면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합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이 구멍들에 쌓인 노폐물을 녹여서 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하수구 뚫는 약처럼 말입니다. 제 환자분 중에 대구에 사시는 박정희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신장 기능 수치인 사구체 여과율이 오십이었어요. 정상이 구십 이상인데 오십이면 신장이 거의 절반만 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분께 매일 아침 블루베리 삼십 개씩, 그러니까 한 손에 쏙 들어올 정도의 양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했더니 사구체 여과율이 오십팔로 올라갔어요. 육 개월 후에는 육십이까지 올라갔습니다. 본인도 깜짝 놀라셨어요. 선생님, 이게 정말 블루베리 때문인가요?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블루베리가 마법 같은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드시면서 신장을 청소해주고 보호해준 덕분에 신장이 조금씩 회복된 겁니다. 블루베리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삼십 개에서 오십 깁 정도, 그러니까 한 줌 정도를 드시면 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드셔도 효과는 똑같습니다. 오히려 냉동 블루베리가 더 저렴하고 보관도 편하니까 냉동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마트에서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 하루 사십 깁씩 먹으면 한 달에 한 봉지면 충분합니다. 한 달에 일만 원으로 신장을 지킬 수 있다면 정말 저렴한 투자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선생님, 블루베리가 너무 비싼데 다른 걸로 대신할 수 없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블루베리가 비싸신 분들은 오디나 복분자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이것들도 똑같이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오디는 특히 한국에서 많이 나는 과일이라서 제철에는 아주 저렴합니다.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오디가 나올 때 많이 사서 냉동해 두시면 일 년 내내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검은 콩을 삶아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검은 콩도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거든요. 두 번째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에이, 사과요? 그냥 흔한 과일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사과야말로 신장을 위한 최고의 과일입니다. 특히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정말 대단합니다. 퀘르세틴은 신장의 염증을 잡아주고 신장세포가 더 이상 망가지지 않도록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신장에 방탄조끼를 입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장이 나쁘신 분들은 반드시 사과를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이 우리 장에서 독소와 노폐물을 흡착해서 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그러면 신장이 걸러내야 할 노폐물의 양이 줄어들어서 신장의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우리 몸의 노폐물은 두 가지 경로로 빠져나갑니다. 하나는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다른 하나는 장을 통해서 대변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변비가 있거나 장 기능이 안 좋으면 모든 노폐물이 신장으로만 몰립니다. 그러면 신장이 과부하가 걸려서 빨리 망가지는 겁니다. 사과의 펙틴은 장 기능을 좋게 해서 노폐물을 변으로 많이 배출시켜줍니다. 그래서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이게 바로 사과가 신장에 좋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최만수 어르신 칠십이 세이십니다. 이분은 당뇨병도 있고 신장도 안 좋으셔서 정말 걱정이 많으셨어요. 사구체 여과율이 사십육이었습니다. 제가 이분께 매일 아침 사과 하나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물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사과에 당분이 많은데 당뇨병 있는 제가 먹어도 되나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궁금해하십니다. 여러분, 과일 속의 당분은 설탕이나 사탕 같은 정제된 당분과 완전히 다릅니다. 과일 속에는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서 당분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습니다. 특히 사과는 혈당 지수가 삼십육으로 아주 낮은 과일입니다. 참고로 흰쌀밥의 혈당 지수는 팔십팔입니다. 사과가 밥보다 혈당을 훨씬 덜 올리는 거죠. 그리고 사과를 먹을 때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가 더 많아져서 혈당 상승이 더욱 완만해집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당뇨병 환자가 사과를 껍질째 먹었을 때와 사과 주스를 마셨을 때를 비교하면 혈당 상승폭이 삼 배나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하루에 사과 하나 정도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다만 식사 직후가 아니라 식사 후 일 시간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반쪽만 드시면서 혈당을 재보시고 괜찮으면 한 개로 늘리시면 됩니다. 최만수 어르신은 제 말씀대로 매일 아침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사과 하나씩 드셨습니다. 사 개월 후에 검사를 했더니 사구체 여과율이 오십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당화혈색소 수치도 칠 점 이에서 육 점 팔로 좋아졌다는 겁니다. 사과의 식이섬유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 거죠. 사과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사과 하나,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퀘르세틴이 껍질에 제일 많이 들어있거든요. 농약이 걱정되시면 소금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문질러 씻으시면 됩니다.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어서 씻으시면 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사과 하나를 먹기 힘드시면 반쪽씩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사과 칠 개를 먹는 것보다 매일 하나씩 먹는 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 과일은 바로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배는 그냥 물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 수분이야말로 신장에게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신장은 수분이 충분해야 제대로 일할 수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소변이 농축되고 농축된 소변은 신장을 더 망가뜨립니다. 배를 드시면 자연스럽게 수분 섭취가 늘어나서 신장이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십니다. 젊은 사람들은 몸에 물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목이 마른데 노인들은 오 퍼센트 이상 부족해도 갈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을 잘 안 드시게 되고 그러면 신장이 힘들어집니다. 이런 분들에게 배는 최고의 수분 공급원입니다. 그냥 물을 마시라고 하면 잘 안 드시는데 배는 달고 맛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드시게 되거든요. 배 한쪽이면 물 한 컵 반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에는 칼륨이 적당히 들어있습니다. 어, 선생님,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을 조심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신장이 아주 많이 나빠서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은 칼륨을 제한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신 분들은 적당한 칼륨 섭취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거든요. 고혈압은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배를 드시면 혈압도 낮아지고 신장도 보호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정미숙 어르신 육십구 세이십니다. 이분은 고혈압 때문에 약을 드시는데도 혈압이 백사십에서 백오십 사이를 왔다 갔다 했어요. 그리고 신장 기능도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분께 매일 점심 후에 배 반쪽씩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 혈압이 백삼십 대로 떨어졌고 육 개월 후에는 백이십 대까지 떨어졌어요. 신장 수치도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배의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이 낮아진 거죠. 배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매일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배 반쪽에서 한쪽을 드시면 됩니다. 배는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아침 공복에 드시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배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배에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어서 고기를 드신 후에 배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우리 조상들도 불고기를 먹을 때 배를 같이 먹었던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과일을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먼저 따뜻한 물 한 컵을 드십시오. 잠자는 동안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아침에는 혈액이 끈적끈적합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시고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사과 하나를 껍질째 드십니다. 그 다음에 블루베리 한 줌, 삼십 깁에서 오십 깁 정도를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는 사과 먹기 전에 드셔도 되고 사과 먹은 후에 드셔도 됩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고 삼십 분 후에 배 반쪽을 드십니다. 배가 너무 크면 삼분의 일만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시고 과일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녁에 과일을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상태로 주무시게 되어서 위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매일 꾸준히 삼 개월만 드셔보십시오. 제가 장담하는데 소변의 거품이 줄어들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면 신장 수치가 좋아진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이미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은 과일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투석 중에는 칼륨과 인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해야 하거든요. 블루베리와 사과는 칼륨이 적은 편이라서 소량은 괜찮지만 배는 칼륨이 좀 많은 편이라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 미만이신 분들도 의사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과일의 종류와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칼륨과 인이 몸에 쌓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셋째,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과일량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시고 혈당을 재면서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혈당 측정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과일을 먹기 전과 먹고 이 시간 후에 혈당을 재보시면 됩니다. 혈당이 삼십 이상 오르지 않으면 괜찮은 겁니다. 넷째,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과일은 약의 효과를 도와주는 보조수단이지 약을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신장약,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계속 드시면서 과일을 추가로 드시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신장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제가 여섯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세어보십시오. 첫째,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고 잘 안 없어지십니까? 둘째, 발이나 발목이 자주 붓고 특히 저녁이 되면 더 심해지십니까? 셋째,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하거나 탁하십니까? 넷째, 자주 피곤하시고 기운이 없으십니까? 다섯째, 입맛이 없고 소화가 잘 안 되십니까? 여섯째, 혈압이나 혈당이 높으신 편이십니까? 이 중에서 삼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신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만 하면 신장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검사 비용도 몇만 원이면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검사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 개나 이 개만 해당되시는 분들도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신장을 보호하는 생활 습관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신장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힘들지만 미리 예방하면 평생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에 사시는 김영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분은 칠십이 세이시고 제가 처음 뵀을 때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팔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곧 투석 준비를 하셔야 할 겁니다 라고 했대요. 이분이 제 진료실에 오셔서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아직 손자들 결혼도 못 봤는데 이대로 기계에 매달려 살아야 하나요? 방법이 정말 없나요? 저는 이분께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과일을 매일 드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짠 음식을 줄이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운동을 하시라고 했습니다. 육 개월 후 이분의 사구체 여과율이 사십이로 올라갔습니다. 일 년 후에는 사십팔까지 올라갔어요. 의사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미 망가진 신장이 다시 좋아진 거니까요. 지금 김영자 어르신은 투석은커녕 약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을 하시고 손주들과 놀아주시고 행복하게 사시고 계십니다. 작년에는 손자 결혼식에도 참석하셨대요. 그때 저한테 전화하셔서 선생님 덕분에 손자 결혼식을 봤어요 라고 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 여러분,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끝이라는 말, 그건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블루베리, 사과, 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자세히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당뇨병이 있는데 과일을 먹어도 되는지, 투석 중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과일 대신 먹을 수 있는 다른 음식은 무엇인지, 이 모든 질문들에 대해 하나하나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저 박승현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aude is A I and can make mistakes. Please double-check responses.